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생명보험이란 무엇인가? 생명보험 모집인 등록 자격시험 대비 키포인트 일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총 마흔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키포인트들 마흔네 개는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평균적으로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어, 시험 비중에서 이 키포인트들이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지문이 다 이 키포인트 안에 내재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 이 키포인트 마흔네 개를 중심으로 해서 시험 문제가 거의 칠십 퍼센트 내외는 출제가 된다는 점 여러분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고요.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예, 키포인트 일 번 생명보험의 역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명보험의 역사, 이 시대 순으로 쭉 나오게 돼 있고요. 해외 그리고 우리나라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해외의 생명보험 역사 첫 번째는 고대입니다. 고대는 딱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됩니까? 됩니다. 뭡니까? 에라노이와 콜레기아입니다. 이 두 개를 반대로 섞어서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럼 반대는 뭐냐? 에라노이는 종교적 공제단체입니다. 콜레기아는 상호 부조조합이다. 요 두 가지를 반드시 연결해서 공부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라노이가 종교적 공제단체다. 요런 오답이 많이 출제가 된다는 점 기억을 해 두시고요. 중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세는 세 가지 키워드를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길드. 자, 길드는 동업자 간의 상호 부조조합이었다. 프랑스의 톤틴 연금은 국가에 돈을 빌려준 사람에게 종신으로 연금을 지급하는 제도였다. 어디? 프랑스. 자, 요 두 가지만 기억을 반드시 해 두시고요. 자, 이제 파스칼하고요. 그 다음에 헨리가 나옵니다. 예, 생존율과 사망표, 이 두 가지가 키워드인데요. 파스칼이 생존율을 연구를 했고 헨리가 사망표입니다. 사망, 할례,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생파, 이렇게 암기를 해 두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근대 보겠습니다. 근대는 이 시대순을 물어보는 문제가 최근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예전에는 세계 최초의 근대적 생명보험회사가 어느 회사냐? 예, 에퀴타블 생명보험회사입니다. 자, 얘가 천칠백육십이 년이죠. 자, 교재는 영국, 프랑스, 미국, 독일, 일본은 이 순서가 아니고 좀 섞여져 있는데 제가 시대순으로 정리를 해뒀습니다. 영국 에퀴타블, 프랑스 제국보험, 미국 펜실베니아 생명, 독일 고타, 일본 쿄사이고 하쿠메이샤. 자, 요 순서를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두시면 크게 뭐 다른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주로 우리나라, 예, 한국의 생명보험 역사에서 많이 나오죠.
이제 고대시대부터 보면 계와 보 두 가지가 나옵니다. 계는 뭐 요즘에도 어 뭐 계한다 뭐 이런 소리들 많이들 하죠. 자, 삼한시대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서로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자, 언제부터 시작되었냐? 얘가 이제 시험 문제 좀 나왔고요. 보는 예, 불교 사원이 핵심입니다. 신라시대 때부터 시작을 했고요. 우리나라 신라, 삼국시대, 고려, 조선 이렇게 보게 되면 불교가 가장 번성했던 시기는 고려시대 때죠. 예, 고려시대 때 많이 번성을 했습니다. 어디서? 불교 사원. 자, 얘를 기억을 해 두시고요. 둘 다 상호 부조조합이다. 자, 시험은 이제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근현대. 자, 우리나라의 최초의 생명보험이 도입된 것은 계기가 뭐냐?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어느 나라하고입니까? 일본이죠. 그래서 일본의 생명보험 회사가 우리나라의 부산에, 부산에, 서울 아닙니다. 처음으로 생명보험회사가 대리점을 설치를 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예, 우리 민족자본으로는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생명보험회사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조선생명보험 주식회사다. 자, 이 두 가지를 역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육이오가 있었고 사일구 혁명. 이때는 뭐 보험산업이 그렇게 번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시험 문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많이 출제가 된다. 자, 천구백육십 년대는 아직 우리가 먹고 살기 좀 어려웠죠. 그래서 단체 보험부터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민저축기관으로 지정이 되어서 조금씩 이제, 어, 번성하기 시작을 한 거죠. 자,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조금 이제 먹고 살기 나아진 시대였죠. 그죠? 이때 개인보험으로 전환이 되기 시작합니다. 요거 반드시 암기해 주세요. 천구백칠십칠 년 보험의회를 지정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확 크기 시작했죠. 천구백구십 년대는 본격적인 경쟁체제로 돌입이 되었지만, 그죠? 예, 보험시장도 개방이 됐고요. 금융자유화가 되었습니다. 이때 우리가 예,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아이엠에프 사태 터졌죠. 이때 구조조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네 개 회사가 예, 인가가 취소되는 등 천구백구십 년대에 예, 이런 구조조정이 또 같이 일어났다. 여러분 기억해 두시고요. 이천 년대는 이천삼 년도에 방카슈랑스, 이천십삼 년도에 인터넷 전문 생명보험회사 출범했고요. 자, 금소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은 이천이십 년대 가장 최근에 에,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는 요 두 가지를 묶어서 시대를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는 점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함정을 찾아라. 어떤 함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독일의 경제학자입니다. 알프레트 마네스.
마네스 그러면 상부상조입니다. 자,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했냐? 만인을 위한 일 인의 희생정신. 이거 아니죠. 예, 일 인은 만인을 위하여, 만인은 일 인을 위하여. 자, 요거는 첫 페이지 나오는 거죠. 기억을 해 두시고요. 마네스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엘안오이는 사회적 약자나 하층민들이 서로 돕기 위해 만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죠. 상호부조조합 아니죠. 공, 예, 종교, 종교적 공제단체입니다. 세 번째, 일제강점기에도 민족자본으로 다수의 보험회사가 설립된 게 아니라 딱 하나, 그것도 실은 크게 번성하지를 못했죠. 다수의 보험회사가 설립된 것은 아닙니다. 마지막 보겠습니다. 이천 년 이후 우리나라 생명보험 산업은 과다한 실효해약 등 경영부실로 네 개 생명보험회사가 허가가 취소가 되었다. 자, 내용으로 보게 되면 어, 뭐가 틀렸지? 이천 년 이후가 아니라 예, 아이엠에프 생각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언제입니까? 예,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이죠. 예, 얘는 연도가 틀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KeyPoint 일 번 생명보험 역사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저는 KeyPoint 이 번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